걱정 마세요. 전 진실의 빛 K입니다.
그래, 이제 우리는 신뢰를 바탕으로 어?
잠깐만요. 이거 아니고 이거예요. 이거 이거 이겁니다.
요거야?
음, K입니다.
오케이.
네.
자, 이제 우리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동업자 관계야. 무슨 말인지 알지?
알겠습니다. 이거 어떤 사건이에요?
자, 이제 우리는 멋진 모험을 함께 떠나는 거야. 스타탐정. 오! 새로운 사업 모델을 봤어. <laughs> 난 일을 따오고 넌 현장으로 달려. 후! 일은 네가 해. 돈은 내가 가질게. 일은 네가 해. 돈은 내가 가질게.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인가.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인가. 아, 후후. 여기서 죽치고 앉아 있어봤자 <laughs> 의뢰받지 못하면 그저 인생 나고자. 후! 일은 네가 해.
일은 네가 해.
아, 돈은 내가 가질게.
내가 할게.
일은 네가 해.
일은 네가 해.
어, 돈 내가 가질게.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인가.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인가. 후후. 이제 출발해. 넌 너의 세상, 난 나의 세상으로. 모두가 꿈꾸는 뷰티풀 월드. 난 의뢰받은 오케스트라 지휘자, 넌 오더 받는 연주자. 이토록 우린 완벽한 명품. <laughs> 오 대오?
받고 월세 포함.
오케이, 콜!
끝났어요.
감사합니다.
조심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조심하세요.